너였구나. 어쩐지.
선배도.
재성아, 너 같은 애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? 현실에선 아무것도 못하지. 자기한테서 문제를 찾지 않고 항상 주변 환경만 거들먹거리면서 자기는 잘났는데 남들이 못 알아주는 것처럼 얘기하고, 딱 너 같은 삼류 새끼들이 하는 가장 그럴듯한 핑계.
하나만 물을게요. 동아리 방에서 했던 전화.
왜? 너도 재밌을 것 같지?
미친.
애들 앞에서 착한 척 웃는 척 그러다가 자기가 진짜 어떤 모습인지 까발려지면 보라는 어떤 표정을 지을까?
지금이라도 그만해요.
끼어들지 마. 다치기 싫으면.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이제부터야. 너 같은 삼류 새끼들이 하는 가장 그럴듯한 핑계. 다치게 하고 싶잖아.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이제부터야.
머리야. 이거 쓰고 나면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? 어? 내가 여기 어떻게 와...
야, 너 뭐하는 새끼냐?
나 여기 어떻게 와 있냐?
한 선배가 너 업고 왔어. 너 뭐했냐?
한 선배가?
너랑 같이 가면
선배! 해장국이라도 먹고 가면 안 돼요?
해장국?
응.
그럴까? 보라야, 넌 어때?
좋아요.
좋아요. 저도 좋아요.
너는?
아, 네, 뭐.
그럼 가자.
가자.
어.
빨리 가자.
나도 가야겠어. 안녕.
빨리 들어가.
조심히 가.
안녕. 안녕히 계세요.
내일 봐.
빨리 가자니까.
한국말로 해줘야지.
털의 크기가 홍시.
아, 하나 얘기해줄까? 내가 보라한테 고백했을 때는 꿈이 아니었어. 현실이었지. 보라는 내 계획의 일부분밖에 안 돼. 우선 좀 다치게 한 다음.
기만도 드림캐쳐에 들어가 있나?
그동안 고생 많았어, 보라야.
보라야!
선배도 고생 많.
선배 적당히 좀 해요 좀!
경고했을 텐데 방해하지 말라고.
지금 보라한테 무슨 짓 한 거예요?
지금?
왜 끼어드는 거야? 보라 때문에? 아깝잖아. 몇 개 남지도 않았을 텐데.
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요? 보란 옛날 일이라 기억도 못한다고.
내가 기억해. 아니, 나만 기억해. 보라의 기억은 내가 지웠으니까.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는데 끼어들지 마.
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잖아요.
넌 당당해?
네?
사랑 감정을 마음대로 바꾸고 원하지도 않는 행동을 하게 하는 건 너나 나나 마찬가지 아닌가?
그게 무슨...
지금도 많이 참았다.
나도 많이 참았어요.
야! 앞으로는 계획을 좀 더 잘 짜야 될 것 같아. 보라야?
네, 선배.
뭐야, 무슨 생각해?
아니, 뭐 그냥. 선배 안 힘들어요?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신경 쓰는 거.
신경 쓰다니?
이번 동아리 MT도 선배가 다 했잖아요.
그거는
아니, 내가 도와준다 그랬는데도 혼자 다 해버리고. 아, 나도 명색이 부회장인데. 저 괜찮아요.
안 받아도 돼.
나 진짜 괜찮은데? 아니, 누구길래 전화를 안 받...
신경 쓰지 마.
네?
아니야, 그냥.
선배 괜찮아요?
조금만 더 기다리면 해결될 일인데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잘 모르겠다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사람은 계획적이어야 돼. 변수가 많거든.
저한테는 말해도 돼요. 제가 도울 수 있으면 도울게요, 선배.
겪어보지 않으면 몰라. 넌 나 화나게 안 할 거지?
선배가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선배답지 않게 왜...
보라야, 내가 행복해지려면 누군간 불행해져야 돼. 그게 누가 될진 잘 모르겠다.
그러면 내가 너한테 과자 좀 보여줄게.
진짜? 응? 아니, 나 진짜 거지 있는지 몰랐어.
아, 진짜.
깜짝이야. 놀랬잖아.
미안. 나랑 잠깐만 얘기할 수 있어?
지금? 아, 알겠어. 은설아, 너 먼저 들어가 있을래?
뭐야, 둘이? 나만 따돌리고. 빨리 와.
응.
가자.
어.
야! 야!
무슨 일이야?
너 그때 내가 하려고 했던 말 기억해?
하려고 했던 말? 혹시 한 선배 얘기하는 거야?
보라야. 그러니까 내가 사실 동방에서 한 선배가 통화하는 걸 들었는데 너한테 복수할 거라고.
재성아, 너 요즘 좀 이상해.
보라야.
할 얘기가 이거였어? 앞으로는 선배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.
보라야!
건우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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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내가 지금부터 하는 말 진짜 이상하게 들릴 수 있거든? 근데 꼭 믿어줘야 돼, 알았지? 어? 너 내가 저번에 가져온 거 기억해? 저거 진짜야. 저거 쓰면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어. 내가 애들이랑 친해진 건 다 저것 때문이야. 건우야! 근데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거든? 김한 선배도 저거 가지고 있는데 김한 선배가 저거 이용해서 보라한테 무슨 짓 하려고 하는 것 같아. 너 내 말 듣고 있어? 나 보라 옆에 있어줘야 될 것 같거든? 네 도움이 필요하다, 건우야. 아, 좀 진짜라고! 아, 건우야.
야, 아니 무슨 게임이냐? 꿈이 현실이 된다고? 야, 너 요즘 상태 안 좋은 줄 알고 있었는데 진짜 안 좋다. 그래. 그러니까 네 말은 김한이 보라를 이용하는데, 아니, 너는 보라를 구해줘야 하는데, 아니 뭐 개소리야.
아니다. 내가 그냥 보여줄게. 깃털 만져봐.
이게 뭐야?
뭐가 느껴지지?
깃털이 느껴져?
깃털을
미친놈아.
기다려봐.
아, 뭘
이따 보자.
아니, 뭐 하세요?
보여줄게.
아니, 뭐를 보여주실까? 궁금하네. 뭐지 이거? 뭐야?
너도 이상하지? 내가 여기 있는 게.
야, 왜? 아, 미쳤냐? 보라, 너 왜 그래?
보라 어딨어? 난 지금도 장난밖에 치고 있지 않는데? 다시 한번 방해한다면 이번엔 진짜로 각오해. 가자, 보라야.
내 꿈에서라도.